잘 놀아볼까.
밥만 먹으면 돼.
내년 먹을 동안 말이요. 이 저기 엄지손가락을 좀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하셔요. 그 당기는 거를.
아이고. 그것도 빡빡한 소리가 나는데?
그렇지.
빡빡.
싹 소리 나게. 엄지손가락이 잘 움직여야 되거든요.
아니, 장이장님을 많이 해보셨나봐요. 여기 딱 이게 딱 튀는데.
그러면 어쨌든 그러면 내년에는 그렇게 되는 걸로 예, 알고 있겠습니다.
네, 덕담이에요, 덕담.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음식을 여러 가지로 해놓으니까 이렇게 이런 덕담 듣고.
아이고, 너무 맛있다.
아니, 실수.
예.
내년에는 그냥 통장으로 이렇게 입금시켜드리지 말고 꼭 은행에 가서 현찰로 사금으로 5만 원 금으로
예. 응. 5만 원 걷어서. 응.
아까 돈을 안 받아. 이거 잘 먹으면 뭔 돈이야.
아니, 그걸 아니고 돈 쓰라고.
어.
이쪽으로 쉬다가 안 되면 이쪽으로.
<laughs> 그렇게 뛰어서 부자 되라고? 그래요. 아니요. 길수 씨가 얼굴이 좋은 게 나중에 부자 돼야. 길수 씨한테 어디가 누군지가 한 가지도 없어. 부자 된 상이야.
아이고, 아이고 오늘 잘 먹었어요.
걱정 마라. 응. 아, 맛있다.
아니, 장이장님, 지금 잠깐만요. 김신 구독자 지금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좀 하실 수 있겠어요?
아니, 애가 놀아라고 하는데,
뭘 한마디요.
아, 우리 김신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좀 그냥 편하게.
참 오늘 김장했는데 이렇게 구독자분이 찾아오셔가지고 뭐 또 한마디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하여간 뭐 이따가 김장 다 하고 나면은 수육하고 맛있게 먹고 시간 있으면 내일까지 있다가 모레 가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나도 70이 다 됐으니까 누나랑 마찬가지.
아, 예, 예. 잘 고맙습니다.
야, 저거 난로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엄청 더웠다 여기.
아니, 지금 딴다.
더워.
어머니도 땀 흘리고 계셔.
아, 이마에 하나도.
덥죠, 어머니? 덥죠?
나는 더워.
네, 더워, 더워.
나는 엄마 좋다.
엎어졌어.
아.
아니, 전에 TV에 방송 출연 하셨잖아요.
예, 예.
방송 출연 어디 하셨지요?
인간극장이요.
아, 인간극장에. 아, 예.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나.
여기 시청자 여러분, 여기 인간극장에 출연하신 분이 계십니다.
아니야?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김기수입니다.
김길수님요, 인간극장에 출연하셨고, 예, 그리고 여기 산세도 좋고, 예, 물도 많이 좋습니다. 혹시 자제분이 한 몇 분 계시는가요?
육남매, 육남매.
어이구, 대단하시다. 어이구.
이제, 아, 이것은 새참. 새참. 그리고 손 씻고 좀 쉬셨다가 더 드시고요.
이제 그만 먹어. 아니, 이제 먹고 진짜 해버려야 돼.
해보세요.
그래도 밥을 먹어야 돼. 다 하고.
그래요.
아우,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김치.
아유, 잘 먹었습니다.
네.